안녕하세요. 오늘 저녁은 캄보디아 시내를 돌아다녀 볼 건데, 저 멀리에서 지금 번개가 치고 있어요. 비 오면 숙소로 들어가고, 제가 처음으로 갈 곳이 캄보디아 기념탑. 근데 이 근처에 신호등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건너냐고 물어보니까 그냥 여기서 알아서 건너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신호등 없어도. 그래서 그냥 건너겠습니다. 뭐 경찰 아저씨가 된다 했으니까. 베트남을 이미 다녀온 저에게 이 정도는 껌이죠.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게 독립기념탑이고, 그 반대편에 보시면 저 멀리 저기에 전 국왕 동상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걸어가 볼게요. 와, 저 멀리 번개 치는 거 보셨나요? 진짜 캄보디아는 프놈펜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비가 한번 오면 무조건 숙소에 있어야 됩니다. 거의 태풍 불듯이 와가지고. 이 동상이 캄보디아 전 국왕의 동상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동상 앞은 쭉 길게 공원처럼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캄보디아 사람들 가족끼리 나와가지고 운동하고 그러네요. 지금 여기 꼬마들은 축구하고 있고, 축구공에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빨리 벗어나겠습니다. 와, 번개 미쳤다. 진짜 캄보디아 날씨 무서워 무서워. 지금이 저녁 7시 정도인데 되게 조용하네요. 저는 베트남 호치민 광장처럼 사람이 엄청 많고 북적북적 거릴 줄 알았는데 여기가 광장 느낌입니다. 확실히 아까 있었던 곳은 산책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었고, 여기는 친구들끼리 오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지금 K-팝 틀고 춤추고 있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되게 삼삼오오 모여서 춤추고 있거든요. 노래는 같은 걸로 틀고 여러 그룹이서 따로 모여서 춤추나 봐요.
아까는 K-팝이었는데 지금은 캄보디아 노래인 것 같죠? 지금 프놈펜 왕궁의 야경을 보러 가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구글 맵에는 프놈펜 왕궁은 나오는데 정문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 가보겠습니다. 저기에 입구 겁나 큰 거 보니까 저기가 정문 맞는 것 같아요. 여기가 왕궁 정면이거든요. 그리고 왕궁 앞은 이렇게 광장이 있어요. 여기 있는 광장에서도 사람들 그냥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얘기하고 그런 한적한 느낌? 그리고 왕궁 맞은편에 보면 리버사이드라고 강가 거리 있거든요. 거기 따라가면 이제 프놈펜 야시장이 나옵니다. 저는 거기 가보겠습니다. 와, 아무것도 안 보여요. 저 멀리 불빛들은 보이는데 너무 어둡다. 여기는 다 커플입니다. 친구 없어요. 가족 없습니다. 다 커플입니다. 빨리 탈출해서 야시장 가는 걸로. 일단 오늘의 목표는 티셔츠랑 바지. 와, 애증의 선글라스다. 이게 베트남에서 샀던 거랑 최대한 비슷하거든요. Hello, how much? Yeah, $3. 여기가 보시면 가방도 많고 속옷이 엄청나게 많다. 신발이랑. 근데 거의 다 여자 옷입니다. 여자 옷. 지금 여기 보시면 중앙은 무슨 무대가 있어서 공연하는 것 같고, 무대 뒤쪽은 음식, 그리고 무대 양쪽 이렇게는 옷인 것 같거든요. 한 바퀴 돌고 음식 뭐 좀 사 먹겠습니다. 여기도 대부분 여자 옷이랑 속옷들. 와, 이런 데선 진짜 소매치기도 조심해야겠다.
일단 처음에 왔던 곳으로 다시 나왔고 이제 반대편 가보겠습니다. 대부분 여자 옷이고 남자 옷은 별로 이쁜 게 없는 것 같아요. 보면 여기도 들어오자마자 여자 옷, 여기도 다 여자 옷. 보면 남자 옷은 확실히 예쁜 게 없어.
Hello, sir.
Oh, this is a chicken?
Chicken.
How much riel?
4 10,000.
4,000.
4 10,000.
아, 4 10. 아, 하나에 $1. 치킨이 하나에 1달러? 근데 아까 그거 치킨 맞나요? 왜 이렇게 두꺼워? 닭다리가? 닭다리가 거의 한국의 4배? 3, 4배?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말이 되나? 한국게 말이 안 되던지 캄보디아게 말이 안 되던지인데 저건 궁금해서라도 하나 먹어봐야겠다. 여기 거 물어보자. Hello, chicken one piece how much riel? 5,000.
Yeah.
아, and 그 shrimp one piece two?
Yeah.
2,000?
2,000 riel.
아, 오케이. 방금 물어본 데는 같은 치킨인데 가격이 다르네? 5,000리엘? 일단 한 바퀴 둘러보고 처음에 갔던 데서 살게요. 이거 얼마였지?
Chicken.
$1?
Chicken. 4 5,000.
어?
4 1 5,000.
One, one, one.
Yeah, 1 5,000. 4 5,000.
5,000?
Yeah.
No, first you say $1.
Lemon tea.
Lemon tea?
មកឡើយលឿន
Lemon tea 너무 평범한데?
Lemon tea good.
Lemon tea how much? How much?
4,000 riel.
4,000? 제가 주문한 게 이 큼지막한 치킨. 이거는 맛이 궁금하다기보단 크기가 궁금해서 시켰고, 새우튀김은 제일 먹고 싶었어요. 저기 있던 거 중에. 그리고 소고기 팟타이. 일단 궁금했던 치킨부터. 이게 진짜 크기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이번엔 새우튀김. 새우도 큽니다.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크네. 이번엔 팟타이.
아이스크림을 딸기 맛으로 하나 먹자.
Free.
아, drink? Free?
Okay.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아이스크림 주문했고 딸기랑 코코넛 mix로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그 코코넛 안에 있는 과일 그걸 깎아서 밑에 넣어줬어요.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는데요? 이번엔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코코넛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습니다. 코코넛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다.